예수님도 사람들에게 상처받으셨습니다. 우리가 겪는 외로움과 배신, 오해, 예수님도 모두 겪으셨습니다. 가장 사랑했던 제자들에게 외면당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거절당하셨습니다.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조차 아무도 함께 있어주지 않았습니다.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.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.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. 그분은 진짜 아셨어요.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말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저도 상처받았어요. 그럴 때 주님은 말없이 우리 곁에 앉아 함께 울어주십니다.